예, 13시간이 됐고요. 10월 10일 26만 3천원 했습니다. 26만 3천원 했습니다. 일하고 나서 느낀 건데, 대부분의 이제 술 취한 승객이랑 시비 붙으면요, 대부분 다 노인네들이거든요. 저 586 늙은이들을 굉장히 싫어합니다. 왜냐하면은 물론 존경하는 분들도 있어요. 이 사회를 만들어준 원동력이 되신 분들이 이제 인플라를 구축하신 게 이제 586의 남자들이거든요. 근데 대부분의 이제 586 별반치 않은 늙은이들은 가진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좀 시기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늙은 게 뭐 그렇게 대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, 솔직히 뭐 그렇게 대수도 아닙니다. 늙은 게 뭐 그렇게 대수예요. 늙어서 능력 있으면요, 뭔가 마련을 했겠죠. 그래서 그 술 취한 사람들이나 횡패 부리는 애들 보면은 나이 처먹은 거 외에는 뭐 그렇게 내세울 만한 게 없어요. 뭐 재산적인 거나 뭐 그런 게 없습니다. 진짜 개 한심하고요. 그리고 그런 놈들의 자식들도 별 볼일 없어요. 왜냐고 하면은 그런 행패 부리는 인간들이 집 사는 곳을 보면은 다 집값이, 아파트에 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집값이 별 볼일 없는 동네에서 살고 있어요. 자식이나 애비나 자식이나 똑같다는 거죠.